데어바이크 언박싱 영상을 가지고 왔는데요. 안녕하세요, 예진입니다. 날씨도 많이 따뜻해졌고 곧 여름 같은 온도가 되었는데요. 다들 라이딩 재밌게 즐기고 계신가요? 저는 주말마다 투어도 많이 다니고 마일리지를 채우고 있는 중입니다. 다름이 아니라 오늘 영상을 킨 이유는 이번에 림 브레이크를 타다가 디스크 브레이크인 프레임으로 기변을 하게 되었어요. 그래서 언박싱 영상 많이 궁금해 하시는 것 같아서 제가 카메라를 켰습니다. <laughs> 원래 타고 있던 자전거는 데어바이크라는 브랜드의 MR1S라는 제가 커스텀이 가능한, 색깔도 내 마음대로 가능하고 그때 당시에는 로고 크기도 색상도 제 마음대로 변경이 가능한 커스텀 데어였어요. 한 2년 전에 구매를 했었던 것 같은데 그때 구매를 해서 림브레이크 모델을 타다가 이번에 정말 좋은 기회로 디스크 브레이크 모델인 데어바이크의 신상 마포라는 모델을 제가 타게 되었습니다. <laughs> 일단 제가 이 영상을 찍도록 장소까지 제공해주신 비에이카페 사장님께 정말 감사의 말씀을 전해드리고요. 프레임 같이 지원해주신 velogic 대표님과 또 뒤에 보시면 나눅스 저기 구동계가 요새 구하기가 진짜 어렵다고 들었습니다. 열심히 발로 <laughs> 뛰어서 제게 선사해주신 윤 팀장님 정말 감사합니다. 짧지만 재미있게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<laughs> 한번 같이 보실까요? 자, 가위. 짜잔! <laughs> 일단 제가 언박싱을 이거 할 때 이야 넣어야 돼. 따다다다다. <laughs> 짜잔!
너무 가볍다. 여러분, 이 색상이 짜잔.
어.
전 이번에 원래 2X 스몰에서 X 스몰로 지금 왔고요. UCI 인증마크 없는
깔끔하다.
로고입니다.
펄도 빵 많이 들어간 거.
펄 보여줘. 펄 느낌. 네, 이렇게 할게.
잘 보여.
칭칭. 니퍼로 잘라봅니다. 이건 포크예요, 포크. 밥 먹을 때 포크 말고.
그런 거 하지 마.
<laughs> 뭔 개소리야! 재밌잖아. 아재 개그 좋지 않아요?
안, 안티 생겨, 안티.
안티? 아, 괜찮아. 포크인데 왠지 프레임보다 포크 무게가 좀 더 무거운 느낌인데요?
기분 탓이.
짜잔! <laughs> 포크. 아니야, 이거? 들어가고 이 사이에 이물질이 엄청 끼잖아.
맞아. 여름 땀이랑 뭐 엄청 들어가지.
짜잔. 멀리 가보세요. 며칠 뒤에 하기로 했으니까 그때 조립 영상 한번 들고 오겠습니다. 들고 오겠습니다. 들고 오겠습니다. 오씨.
베이.
긁었어.
네.
짠, 돼요.
스페이서랑.
스페이서랑 중요한 애들이 다 들어있네. 빨리 됐으면 좋겠어요. 저는 오늘 여기까지 찍. 안녕.